썰레발, 저희 네 번째 주제는 YG, 최종 목표는 방송사입니다.
YG 근데 요즘 무슨 일 있나요? PD도 엄청 영입하고 진짜 완전 배우도 쓸어 담고 방송인도 엄청 데려가더니 이번에 프로그램 제작한다면서요? 믹스나인이라고 했던가요?
네, 양사가 K-팝 스타 끝나고 좀 아쉬웠나 봐요. 그것도 한 4, 5년 이상을 계속했던 프로그램이잖아요. 아니면 최근에 엠넷에서 프로듀스 101, 쇼미더머니 이런 프로그램들이 너무 탐났던 건지 프로듀스 101 기획했던 한동철 PD를 영입해서 믹스나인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제작하기로 했어요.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PD뿐만 아니라 심사위원으로 등장하는 CL, 승리, 태양 등등의 출연자들도 전부 YG 소속이고 또 제작비까지 YG에서 충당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 YG 그 SBS 예능 꽃놀이패도 했었고 드라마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도 제작하지 않았어요?
다르죠. 꽃놀이패랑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같은 경우에는 투자 제작으로 돈만 집어넣었던 거고, 믹스나인은 YG가 기획까지 한 거예요. 방송 편성을 JTBC에 받았지만 PD는 YG 소속이라서 완전히 다른 거죠. 그리고 되게 이게 웃긴 프로그램인 게 엠넷 출신 PD가 연출하고 YG가 제작하고 JTBC가 방송하는 되게 정체성 없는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고요.
근데 진짜 YG는 정말 대단하네요. 본격적으로 이제 판을 약간 벌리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MBC 사실 그 라디오스타 연출한 조이진 PD도 데려갔었거든요. 그 무한도전 재영재 PD도 데려가고 진짜 사나이 연출했던 김민종 PD까지 이미 벌써 영입해가지고 자기는 소속 PD로 만들었어요. 그 MBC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TVN 그 SNL 코리아 했던 유성모 PD도 데려갔고요. 그다음에 음악의 신으로 진짜 꽁트 그 되게 웃겼던 그 있잖아요. 박준수 PD까지 사실 다 데려갔거든요. 또 하나의 보석함 <laughs> 가져가셨습니다. 그분께서.
근데 그뿐만 아니잖아요. 거물급 배우들까지 거의 싹쓸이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초반에는 좀 아이돌 그룹 제작하는데 힘쓰다가 배우들 영입하고 방송인 또 작가 출신인 유병재도 데리고 가고 이런 식으로 점점 몸집을 불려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제 방송을 만들 수 있는 기본 요건은 다 갖췄다고 보면 되고 그 첫 시작이 이제 믹스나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되니까 뭔가 진짜 하나의 약간 방송국을 <laughs> 건설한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투자 제작하다가 이제는 뭐 제작까지 하는 거잖아요. 믹스나인으로.
근데 YG나 FNC, 미스틱 이런 매니지먼트로 출발을 했던 회사들이 장르를 넓혀 간다는 거는 역시 또 돈 때문이겠죠?
그럼요. 자선사업가 아니잖아요. 결국에는 돈이죠. 사실 돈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애초부터 이제 프로그램 제작했던 회사들이 아니에요. 그 매니지먼트 시장 자체가 좀 협소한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보통 배우나 가수들이 소속되어 있잖아요. 군대를 갈 수도 있고, 뭐 공백기를 가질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공백기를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수익이 안정적이지 않다는 말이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사실 이 수익 안정화를 위해서 나름의 이제 머리를 굴려야 된단 말이에요. 돈을 벌어야 돼요. 그러면 뭘 하겠어요? 일단 자기네들 자원이 있는 거예요. 배우나 가수가 있으니까. 그럼 여기에 이제 PD나 작가까지 영입해가지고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거죠. 돈이 될 수 있는, <laughs> 돈이 될 수 있는 <laughs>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꿈을 꾸게 되는 거죠.
뭘 하는 거죠? 어쨌든 믹스나인이 약간 시험 본보기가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JTBC는 그냥 채널만 빌려주고 전체 전부는 YG에서 담당을 해서 기획, 제작, 그리고 전파만 탈 수 있게 JTBC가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방송사 자체도 이제 기획이 아니라 웹 플랫폼처럼 하나의 그냥 플랫폼이 되는 느낌이니까 만약에 믹스나인이 잘 되면은 다른 뭐 회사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